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영혼을 바쳐 일하는 남자 오영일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은 도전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되게 긍정적인 단어잖아요. 뭔가 힘 넘치고 젊은 느낌 이런 게 막 느껴지시죠? 저는 도전을 두 가지로 정의를 하고 있어요. 첫 번째는 뭐냐면 내가 하지 않던 걸 새롭게 시작하는 것, 그리고 두 번째는 내가 살고 싶은 모습으로 들어가는 첫 번째 관문 이라고 저는 두 가지의 문구로 정의를 하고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제 생활 속에 도전이라는 게 되게 좀 가까이 밀접하게 있는 사람 중에 한 명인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저의 그런 생활의 모습을 보면서 매번 그렇게 새로운 걸 시도하고 뭔가 만들고 개척해 나가고 하시는데 도전 같은 거 할 때 두렵지 않냐, 어떻게 그렇게 에너지가 넘치게 계속해서 뭔가를 새롭게 시작할 수 있느냐 라고 질문들을 많이 해주세요. 뭐 도전이라고 해서 어마어마하게 크고 뭐, 뭐 이런 걸 하는 건 아니고 일상에서의 도전을 말씀드리는 건데, 예를 들어서 뭐 책 쓰기라든지 복싱 생활체육대회 나가보기 뭐 이런 것들이에요. 저는 이런 걸 할 때 크게 두 가지의 원동력이 있는 것 같아요. 첫 번째는 뭐냐면 너무나 명확하게도 내가 살고 싶은 모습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도전을 정의할 때 두 번째가 이거였잖아요. 내가 살고 싶은 모습으로 들어가는 첫 번째 관문. 저는 제가 살고 싶은 저의 모습이 있거든요. 그럼 그걸 하려면 저는 도전을 꼭 해야 되는 거예요. 도전을 피하거나 회피하게 되거나 그러면 제가 살고 싶은 모습으로 살 수가 없는 거예요. 몇 번 보신 분들은 있으시겠지만 이게 제가 살고 싶은 모습이거든요. 이런 집을 살고 싶고요. 이천이십이 년까지 일 안 해도 삼천만 원 나오는 시스템 만들고 싶고, 돈 걱정 없이 세상 구경 해외 가서 살아보고 싶고요. 그림도 좀 그리고 싶고, 하와이 가서 버스킹도 하고 싶고, 금융 캠핑 이런 것도 좀 하고 싶고요. 이게 제가 살고 싶은 여러 가지 모습들이거든요. 너무나 강력하게 제가 살고 싶은, 되고 싶은, 놓여주고 싶은 환경이 있다 보니까 도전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도전을 할 때 그럼 매번 즐겁고 행복하고 재밌냐? 그렇진 않죠. 저도 뭔가 새롭게 시작할 때 좀 두렵고 불편하고 귀찮고 굳이 이런 걸 해야 되나 라는 부정적인 생각이 들 때도 있어요. 근데 그럴 때마다 제 마음을 다잡아주는 이야기가 하나 있는데, 그 얘기를 생각할 때마다 저는 뭐든지 할 수 있어. 그 얘기만 생각하면 저는 아이언맨 같은 슈퍼 히어로가 되는 것 같고 뭐든지 할 수 있을 것 같은 에너지가 막 생기는 것 같아요. 그 얘기가 뭐냐면 탈북자분들이에요. 이제 티비에도 많이 나오고 우리나라에 거의 한 사만 명 정도 되시는 탈북자분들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제 고객분 중에 탈북자분이 있으세요. 새터민 이주자라고도 하죠. 그분이랑 말씀을 나누면서 북에서 남한으로 내려오는 과정을 얘기를 들었는데, 아, 정말 그 얘기 들으니까 제가 하는 도전은 도전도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일단 제가 들은 이야기로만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탈북하는 과정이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좀 돈이 있는 북한 주민분들이시죠. 그분들은 브로커를 돈 주고 산대요. 그러니까 탈북하는 과정을 전문적으로 도와주시는 분들이 있나 봐요. 그분들이 있으면 좀 편하게 탈북을 할 수 있다. 그러니까 편하게라고 해서 뭐 육체적으로 편한 게 아니라 정해져 있는 루트가 이렇게 다 이렇게 뭐 있나 봐요. 그래도 두만강 건너고 뭐 이렇게 산길 막 뛰고 막 이런 건 똑같아요. 근데 일로 가면 좀 편하게 될 수 있고 두만강도 여긴 좀 낮고 뭐 이런 게 있나 봐요. 가서 누가 기다리고 있고 그 사람을 만나 또 어디로 이동하고 이런 접선 장소, 접선인 이런 것들이 체계적으로 네트워크가 있나 보더라고요. 근데 좀 돈이 없으신 분들 있죠. 그분들은 정말 두만강 앞에서 이 강을 건널까 말까를 고민을 하는 건데 왜 고민을 하냐면 강을 건너면 산이래요. 그 산을 또 넘어서 가야 되는데 그 산 너머에는 뭐가 있는지를 전혀 모른대요. 그 산 뒤에는 뭐 지뢰밭이 있을지 우리 같은 탈북자를 잡기 위한 군인들이 서 있을지 야생 늑대가 있을지 정말 아무것도 모르는데, 그리고 산을 건너가면 얼마나 또 가야지 중국으로 들어갈 수 있을지 정말 아무런 정보가 없대요. 그래서 두만강 앞에서 고민을 한대요. 이게 가 말어 가 말어 막 고민을 한대요. 근데 그러면서 건넌대요. 건너면서 무슨 생각을 하냐면 여기보단 낫겠지, 어딜 가든 여기보단 나을 거야 라는 마음으로 목숨 걸고 두만강을 건넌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지금 우리 주변에 있으신 분들인 거예요. 전 여기서 크게 두 가지가 생각이 났는데, 첫 번째는 뭐냐면 우리는 그들이 목숨 걸고 오는 그 땅에 이미 살고 있잖아요. 너무 행운인 거예요. 그들은 목숨을 걸고 가족을 버리고 그러면서 넘어온 거거든요. 근데 우리는 이미 이 땅에 살고 있다는 것 자체가 너무나 큰 축복이고 행복인 거예요. 그게 첫 번째 드는 생각이었고, 두 번째는 그들은 목숨을 걸고 왔잖아요. 저는 제 인생에 단 한 번도 제 목숨을 걸고 도전해 본 적이 없어요. 말로는 목숨 걸고 꼭 해낼 거야, 내 목숨을 걸고라는 내가 진짜 무조건 꼭 할 거야, 말은 이렇게 하지만 진짜로 제 목숨을 걸진 않았거든요. 뭔가 해서 잘못했을 경우에 금전적인 좀 압박감이 오거나 좀 실패에 대한 스트레스, 남들이 하는 무시, 시선 이런 건 있을 수 있어요. 그런 것들은 극복해내면서 도전을 했던 거지 제가 목숨 걸고 한 적은 한 번도 없었거든요. 잘못했을 때 제 뭐 팔이 잘리기를 합니까? 어디 잡혀가가지고 뭐 포로 수용소로 끌려가기를 합니까? 아무것도 그런 게 저한테는 없었거든요. 그런 것들의 에피소드를 듣고 나니까 세상에 못할 게 없는 거예요. 정말 못할 게 없다면 해보는 것이고, 해보는 것들로 인해서 내가 살고자 하는 나의 모습으로 가까워질 수 있다면 저는 안 할 이유가 전혀 없다. 이게 제 도전의 에너지이자 원천 힘이 되는 제 의식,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너무 극단적인 상황과 비교를 했을 수도 있는데 그렇게 비교를 했기 때문에 제 도전하는 모습이 만들어졌고, 그로 인해서 지금 일주일에 이틀만 일하고도 연봉 일억이 넘는 모습이 되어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뭔가 새롭게 시작하려고 할 때 도전하는 모습들에 있어서 스스로에게 불편함과 귀찮음, 남들의 시선, 두려움, 부정적인 생각 이런 게 드는 건 정상입니다. 지극히 당연한 거예요. 근데 그런 거 넘어서 뭔가 내가 해낼 수 있는 여러분들만의 의식이라든지 에피소드나 이런 생각들이 정리가 되시면 지금 당장은 아니더라도 여러분들이 살고자 하는 모습으로 갈 수 있는 도전하는 에너지, 힘이 생기는 시기가 올 거예요. 그리고 그런 일들이 있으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이일까지 일하지 않아도 월 삼천만 원의 소득이 나오는 시스템을 만드는 사람 오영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얘기 좀 들을만 하셨으면 좋아요랑 구독 버튼 뭐 눌러주는 거 아시죠? 안녕.